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자, 일단 스머글러즈 첫 진입을 되게 빨리 잡았는데 이게 깊을 때는 또 엄청 깊더라고요. 빨리 안 잡히면은 도망갈 준비를 조금 하면서 볼게요. 제가 이게 저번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, 야! 뭐야! 47샷 뭐야! 진입까지? 와!
Buried treasure.
동전 한 판 나왔어요. 이거 15개짜리. 오, 이번 진입도 동전 심상치 않아요? 야, 근데 저런 그림 처음 봤거든요? 진짜 뭐지? 방금 상황 설명 좀 해줘. 그냥 이제 진입이 좀 깊어질 것 같으니까 슬슬 도망갈 준비하면서 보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전 한 판이 그냥 쭉 내려왔어요.